고지서가 안 왔었다니깐요.
흥분하지 마시고요. 여기 다른 주민들도 많으니 제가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.
뭐요? 지금 내가 서명까지 했는데 발뺌한다는 거예요?
조금만 소리를 낮춰주세요. 확인해 드릴게요. 여기 보세요.
이거 나 아니에요. 내가 지금 세금 안 내고 싶어서 이래요? 왜 나를 이상한 사람으로...
어머니! 안 되겠다. 호흡 기미가 안 보여요.
혀 말려서 기도 막히지 않게 해주세요.
네. 119에 신고해 주시고 주변의 물건 좀 같이 치워주세요.
여기 국민건강보험공단 인천 부평지사인데요. 쓰러진 분이 계세요.
박주임님, 고마워요. 덕분에 안전하게 처치했어요.
아니에요. 배주임님이 빠른 판단으로 대응하셔서 그렇죠. 그래도 저희 간호사 경력 있는 게 또 이런 데서 유용하게 쓰이네요.
그렇네요. 감사하네요.